네, 이곳은 희백티비의 브롤스타즈 구 탄이고요. 자, 오늘 원래 브롤스타즈를 안 할라 했습니다. 근데 설 연휴도 있고 막 이벤트를 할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들어와 봤고요. 그 여러분이 댓글로 그 추천 좀 해주세요. 네, 댓글로 게임 추천해주시면 그거 바로 달려가서 하겠습니다. 자, 우선 브롤스타즈 이 대이 브롤 하키를 해볼 겁니다. 일단 이거 티켓 받아주고요. 어, 솔로 showdown 맵이 또 있군요. Showdown 어몽어스. 어, 어몽어스! 이거 이따 해보겠습니다. 일단 브롤 하키부터. 여기서 진짜 사기인 게 이 brawler로 하면 진짜 게임이 일 라운드가 오 초 만에 끝나요. 어떤 brawler일까요? 맞춰보세요. 삼, 이, 일. 정답 들어갑니다. 바로 어딨니? 모티스! 제가 하는 모티스를 잘 봐주세요, 여러분. 일단 희백티비 브롤스타즈 구 탄 첫판 바로 가보시죠. Let's go! 자, 바로 될 것 같은데요. 역시나 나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튜 발리 나쁘지 않고요. 우리 켄지 모티스 일단 자, 바, 자, 잘 봐주세요. 자, 모티스로 이렇게 슉, 슉 해서 바로 슛! 아, 어디다 아, 나 뭐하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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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트롤? 안 돼! 네, 이윤호는 트롤이었습니다. 자, 다시 시작했고요. 잡아서 이렇게 나 죽었지만, 아, 발리가 잡는, 아, 상대방도 이 전략을 아나봐요. 발리가 바로 잡아버립니다. 이렇게 숨어있다가 공이 날라오면 나갈 계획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바로 꺼지고 마중 나가면 마중 나가면 좋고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아, 스튜. 아, 네. 골! 아, 발리 선수. 골대 위험해요. 와, 이걸? 대박이네. 새로운 전략! 최대한 멀리 차주세요. 아, 진짜. 발리 잘하네. 자, 봐봐요. 이번에는 한번 계획을 짜봅시다. 음, 제가 여기서 태어났거나 여기서 태어난단 말이죠. 그러면은 공을 잡아서 여기로 살짝 비스듬히 튕겨요. 그럼 여기로 튕기겠죠? 그럼 여기 맞고 이렇게 갑니다. 아, 이 전략 한번 그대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워졌다. 검, 아, 나니? 아, 내 모티스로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공을 잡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모티스로 먼저 해볼게요. Let's go!
I am a creature of the night.
Go! 저기요? 오케이, 다시 go! 시작했고요. 과연 상대팀 brawler는 데릴, 데릴, 데데릴이 나왔으면 대대, 대굴대굴, 데릴. 데데데데데.
I bring you the gift of darkness.
자, 갑니다. 어, 야, 이거 이거 들어갈까? 아, 그냥 바로 할걸. 오, 빗나갔어요. 블랙모티 패스 좀. 패스, 패스, 패스. 아, 자, 내가 잡았어. 아이. 잡았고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아, 바로 막히네. 클라. 오케이, 블랙모티 나이스 패스. 아, 잘했어, 잘했어. 일단 너 컷. 안녕. 자, 이거 죽이고 바로 이렇게. 아, 막았고요. 안 돼! 하지만 또 안 들어간다는 거. 했어요.
Mortally wounded.
꼬리만. 아, 이게 안 들어가네.
Mortis, bringer of doom.
어, 동생, 동생 같이 싸워. 우리 동생 이름도 지어줍니다. 제가 그 약간, 약간, 힘으로 합시다.
You
이백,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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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Gloom and doom.
자, 잡아서. 아, 아, 저기 안 맞네. 안 좋아요. 트릭샷? 아, 저걸. 안녕. 이 앞엔 내가 있어. 좋아, 좋아, 좋아.
Slice and dice.
일단 어디로든 멀리 보내고 싶었지만 멀리 안 보냈어요. 제가 동생한테 패스를, 패스를 할게요. 일단 동생, 아, 아, 쏘리. 야, 가. 아니야, 가지마.
Slice and dice.
오케이, 가 동생 블랙모티 갑시다.
I'm mortified.
어려워요. 오, 좋아. 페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아, 다시 했고요.
Have much fear. Mortis is here.
오케이. 자, 이거는 좋아요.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진짜 미쳤다리. 하지만 와, 와, 이걸 좋아요. 하지만 게임 끝났다. 끝났쥬? 가자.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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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네. 잠시 뒤에 만나겠습니다. 그럼 아디오스.
다리야.
네, 다시 시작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 대오 브롤볼 동생 켄지, 저는 나니로 시작했고요. 상대팀 라인업, 어, 에, 엠즈, 밀풀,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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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자, 짤, 나 메이지 일단 제가 약간 좀 짤짤이 오케이. 여기서 탁! 야, 동생 어딨어? 블랙모티, 뭐야? 나 이거 일단 내 일단, 아! 야, 잠시만. 아, 나 지금 에, 어쩔. 오케이. 야, 벨, 부르기. 아, 나 벨, 아, 진짜. 나 메이지, 오케이. 갑니다. 아, 이거, 자, 오케이, 나이스 플레이. 피아로 올라가시고, 오케이. 네. 아, 메이지, 오케이. 아, 아, 야, 메이지, 아, 아우, 아, 좋습니다. 시작.
Recording.
하지만, 나 도망. 오케이. 아, 좋았고요. 어. 아, 블랙모티, 내가 패스할게. 아, 진짜. 안녕, 나 간다. 아이, 공격해, 왜? 아. 오케이. 일 대일 교환. 네, 부활했습니다. 나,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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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야, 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를 지는구나. 나니. 야, 오늘 한 번도 못 이겼어, 진짜. 아닌가? 아무튼 이번에는 어떤 걸 해볼까요? 근데 이번에 솔로 showdown 해볼 거라서 동생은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아, 그러면은 아, 오케이. 그러면은 솔로 showdown 하고 그 다음에 어딨냐? Clean out 하겠습니다. 일단 clean out부터 맵을 보자면 아, 이건 딱 파이퍼 해야겠네 라고 생각하신 분들 제가 지금 그냥 파이퍼 할게요. 네, 할 게 없습니다. 파이퍼로 매복 좋고 유튜브 홀릭.
I'm sugar and spice.
자, 그럼 바로 Let's go!
I'm sugar and spice.
시작했습니다. 상대팀 라인업을 보면 모티스, 서지, 리코, 우리 팀 켄지, 파이퍼, 버즈라이티어. 자, 가보겠습니다.
I'm sugar and spice.
Let's 아, 했구나. 자, 시작했습니다.
First takedown.
아, 홀로 안
Oh, too bad.
홀리자마자 아, 뭐야. 얘 진짜 실패. 아, 또 실패. 아, 또, 또 실패. 아, 또, 또, 또 실패. 오토웨이. 아, 오케이.
Four takedowns left.
Oh,
아,
One takedown left.
에야. 이게 바로 막. Oh my god. 마지막 한 마리 너를 결정한다. 아, 까비. 말 멋있었네. 마지막 한 마리 널 결정한다. 춤! 폼. 이거 좋죠. 자, 일단 이제 동생을 버리고 소쇼를 해보겠습니다.
Epic.
아, 매직.
아, 희귀. 자, 아쉽지만 동생은 여기서 빠이빠이. 자, 인사해주세요, 여러분. 빠이빠이. 아, 이미 나갔네. 자, 이제 우리는 솔로 showdown 해볼 거예요. 자, 솔로 showdown map을 보시면, 아, 아까 보여드렸죠? 어몽어스입니다. 어몽어스 하면 딱 무슨 캐릭터가 떠올라시나요? 저는요, 어몽어스 암살자잖아요. 레온. 근데 레온이 레벨이 일이라가지고
You remember this melody forever.
저는 저들은 스파이크, 제가 또 스파이크 좀 하거든요. 그럼 바로 let's go! 열 명 차라이엽! 어, 제 마법 보셨죠? 자, 시작했습니다. 아, 진짜 어몽어스구나. 아, 여기, 여기 그거잖아요. 그 어디냐? 씨씨티비 한 시 방향 대각선, 맞죠? 자, 그럼 이 vent, vent였나? 아, 뭐지? 일단 이, 그 뭐냐, impostor들 타는 그거 타주고요. 아, 미코가 여기서 사귀겠구나. 미코 잡으러 갑니다. 안녕, 미코. 안녕, 안녕, 안녕. 컷! 우와. 어, 잘가, 미코. 아. 일단 저 빨강이 잡으러 가요. 빨강이, 빨강이. 이렇게 빨강이 컷! 아, 아. 크로우 잡는 게 아니라 그냥 포탈 잡는 건데. 잘가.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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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우와.
We all know the risks.
우와. 못 들어오죠. 오케이, 온다. 뭐지, 얘가. 아, 미코 온다, 미코 온다, 미코 온다. 아. 네, 오늘 여기까지 했습니다. 희백티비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됐고요. 댓글 한 번만 달아주자. 여러분의 댓글이 저에겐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동생이랑 같이 close를 하겠습니다.
Stronger than my
자, 오늘 희백티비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아쉽지만 다음에 또 만나요. 이번에 희백티비 드디어 십 탄이야. 십 탄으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안녕.